우리가 이 마태복음의 모든 말씀 중에 뭐 여러 중요한 말씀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말씀 중에 한 구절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 가셨다는 것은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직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직전에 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 또 이 변화산에 가신 그 이야기가 마태마가 누가복음에 똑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3년 반 동안 예수님을 제자들이 따라다녔겠잖아요. 이제 물어보세요. 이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처음에는 가버나움 지역, 갈릴리 지역에 퍼졌다가 온 유대, 예루살렘을 비롯해서 온 이스라엘 전체에 이제 예수님의 소문이 진동을 하고 있을 때예요. 그럴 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셔요. 예레미야나 이 눈물의 선지자죠. 예수님이 눈물이 많으셨으니까 <clears throat> 세례 요한, 이적을 많이 행하시니까 엘리야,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를 언급합니다. 세례 요한을 언급하는 것은 이제 세례 요한이 죽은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죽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깃들였다, 이렇게 이제 소문이 퍼졌었어요. 당시에 죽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깃들였다, 뭐 이렇게 소문이 퍼지는 바람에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되게 엉뚱한 말이에요. 그리고 더러는 엘리야, 이 이적과 능력을 행하는 엘리야, 어떤 이는 큰 가슴으로 눈물을 흘렸던 이 예레미야라고 하나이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기서 이제 시몬 베드로의 대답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왕이란 뜻입니다. 예수님은 <clears throat> 여러분 이 <clears throat> 복음서나 이 신약성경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를 기초로 모든 말씀들이 기록이 돼 있어요. 그리고 하늘과 땅 이 모든 세계는 하나님의 세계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의 영원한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의 왕이시고 우리 자손들의 왕이시고 우리 교회의 왕이시고 그리고 이 모든 세계의 영원한 왕이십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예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이시란 뜻이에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왕이십니다. 근데 여기에 예수님이 두 가지 중요한 얘기, 세 가지 중요한 얘기를 하세요. 이제 이것을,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그 얘기예요. 혈과 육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는 것은 배워서 되는 것이 아니란 뜻입니다. 아무리 가르쳐줘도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예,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믿음이 오늘 치료받는 믿음과 응답받는 믿음과 똑같은 믿음이에요. 어떤 분은 그래요. 목사님, 제가 믿음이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구원을 다시 받으셔야 됩니다. 예, 믿음은 하나예요. 네, 여러분 우리 다 구원 받으셨죠? 예, 구원받은 믿음으로 오늘 치료도 받으시고 하늘문을 활짝 열고 응답도 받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주신 분은, 이 믿음의 선물을 주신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시몬아, 이를 알게 한 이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예. 그리고 두 가지 또 중요한 언급을 하시는데 음부의 권세를 무너뜨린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모든 원수의 대적을 소멸시키는 능력이 있어요. 여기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번역이 좀 잘못되어 있습니다. 예, 원래는 음부의 문을 무너뜨린다는 뜻이에요. 교회가 수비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교회가 수비하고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막 억압하는데 음부의 권세를 우리가 수비한다 이런 뜻이 아니라 교회는 세상을 향하여 전진하고 음부의 문이 막아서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성문이 이제 빗장에 걸려 있잖아요. 예, 빗장에 걸려 있는 성문을 파괴시킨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가는 모든 길에 마귀가 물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이렇게 가면 마귀가 이렇게 보고 있다가, 예, 우리가 동쪽으로 나타나면 서쪽으로 가고 서쪽으로 나타나면 동쪽으로 도망가고 우리가 가는 곳에 도망가는 거예요. 어떤 분은 마귀가 무서워서 숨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나를 해치면 어떡하나 숨는 분이 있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바로 이 믿음은 모든 마귀의 권세를 소멸시키고 그 문빗장을 깨뜨리고 그 모든 역사를 중단시키는 능력이 이 믿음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뱀을 집으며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가라 그러면 마귀는 가야 되고 내가 오라 그러면 와야 돼요. 하지 말라 그러면 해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 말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오늘도 가라고 하세요. 말을 해야 갑니다. 눈짓으로 안 가고 이 고갯짓으로 안 가고 손짓으로 안 가요. 뭘로 간다고요? 말. 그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말씀으로 이렇게 가라고 말씀하셨다는 뜻이에요. 그게 말씀으로 쫓아내시고. 여러분, 말을 해야 여러분 가정에서 어둠이 다 걷히고 말을 해야 사망의 모든 역사가 완전히 소멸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것이 무슨 역사냐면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역사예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은 이런 강력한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가 천국 열쇠. 이게 점진적인 거예요. 예, 모든 음부의 권세를 소멸할 뿐 아니라 그보다 더 큰 것이 있는데 천국 열쇠를 내가 너에게 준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열쇠를 가졌다는 뜻은 주인이란 뜻이에요. 예, 여러분, 자동차 주인은 자동차 열쇠를 갖고 있어야 돼요. 예, 여러분 집주인은 집의 열쇠를. 그러니까 열쇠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도 보면은 모든 열쇠는 누가 가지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다고 돼요. 그의 오른손에 열쇠가 있다고 돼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에게도 열쇠가 있어요. 제가 이래 보여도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른쪽 주머니에 있어요. <laughs> 할렐루야. 네. 그러니까 이 천국 열쇠라고 하는 이 말은, 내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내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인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하늘나라가 동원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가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움직임을 따라서 교회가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움직임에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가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천국 열쇠를 우리가 다 가지고 있으니까 오늘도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믿음의 역사를 이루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끊임없이 고백하는 게 뭐냐면 주는 왕이시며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왕이시고 하나님이십니다. 저 하늘의 권세뿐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권세도 예수님이 가지고 계십니다. 나라를 위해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예, 나라가 이제 태풍 앞에 촛불이 있느니 멸망, 망하게 생겼다느니 위기라느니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예, 특히 목사님들이 모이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런 얘기들 잘 안 믿습니다. 전쟁이 일어날 것 같다느니 그런 얘기들까지 많이 합니다. 어떤 분은 천국에 갔는데 전쟁은 막을 수 없다 이런 간증을 하는 분도 있어요. 저는 그런 얘기 다 안 믿습니다. 저는 예수님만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왕이시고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분의 권세와 영광으로 우리가 보호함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무것도 믿지 마시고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예. 위기라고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데 위기라고 반세기 동안 얘기했지만 별 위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안전하게 통일하게 하시고 우리 자손들에게 영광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길을 활짝 열으실 것입니다. 교회는 다시 한번 부흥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미국 교회가 이제 부흥이 일어나고 있어요. 예, 미국에 다시 한번 부흥이 일어났는데 제가 볼 때 이건 그냥 제 소견인데 미국은 하나님의 마지막 부르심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제 마지막 부르심이고 이 부르심이 끝나면 미국에는 더 이상 부흥이 일어날 것 같지 않아요. 마지막 부르심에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하나님이 쓰시는 영광의 날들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 모든 자손들에게 기름 부으셔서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을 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고백하시는 그 고백 가운데 천국의 문이 열리고 하늘의 권능들이 우리 가운데 임하며 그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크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예수님은 누구시냐? 이제 그 얘기예요. 예수님은 누구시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 그 믿음, 하나님이 우리 영혼에 주신 그 영원한 믿음, 참된 믿음이 우리 영혼 가운데, 심령 가운데 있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는 아무것도 걱정하거나 근심하지 않습니다. 우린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셨습니다. 자, 우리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